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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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처음으로 좀 도전해보려고 하는 게 바로 힙합 아이돌 프로젝트 사이버 아티스트입니다. 오늘 세현님이랑 초이님을 지금 처음 뵀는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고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네네. <laughs> 아니, 자기소개를 한 지 너무 좀 돼가지고 이게 자기소개 어떻게 하는 건지 까먹었네. <laughs> 저는 한세현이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뭐야, 끝이에요?
<laughs> 네.
네.
뭐라고 설명해야 돼요, 이거? <laughs> 저는 뭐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그냥 한세현입니다. 예, 그냥 한세현이고요. 초이님 빨리 보여줘요.
저는 이초입니다. 저는 귀여운 거 엄청 좋아하고요. 멋진 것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세현님이 저는 아주 멋지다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조졌다. 제가 그냥 짤막하게 소개를 드리면은 힙합적인 문화를 다루는 그런 아이돌을 좀 만드는 게 이번 프로젝트의 목표고요.
네.
세현님이랑 초이님이랑 다양한 도전을 할 거예요. 보컬 트레이닝을 받고 계시잖아요, 두 분 다. 평소에 노래를 하시는 직업을 가지셨나요, 혹시?
노래랑은 전혀 상관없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는데 영상들을 보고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게 너무 즐겁고 나도 노래를 부르고 이렇게 작업물을 남기고 싶다?
네네.
약간 이런 마음이 자꾸 올라오더라고요.
오.
저도 조심스럽게 아이돌 지원해봤습니다.
아까 자기소개 똥망했는데 여기서 좀 한 건 했어요.
음. <laughs>
자, 이제 세현님 부담감 존내 올라갔지 이제.
아, 아유, 저는 이런 거에 부담 갖지 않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오케이.
<laughs> 아, 네네.
이 프로젝트에 참가하신 이유를 한번 짤막하게 들어볼까요, 그러면?
저도 노래랑 좀 상관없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렸을 때부터 노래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취미 정도로라도 계속 노래를 했었어요. 뭐 유튜브에 커버 같은 것도 했고 이것저것 좀 많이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또 활동하게 되는 건 처음이라서 좀 많이 떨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두 분이 혹시 나도 이런 사람처럼 되고 싶다 롤모델이 있을까요?
저는 그 르세라핌 너무 좋아합니다.
아, 르세라핌.
당당한 모습이 너무 너무 좋아서요. 저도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
그 르세라핌에서 누구요, 딱?
채원님 진짜 좋아했었는데요. 근데 약간 그 서사? 약간 그런 게 사쿠라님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뭔가 그 일본에서 처음 이제 먼저 아이돌로 시작을 하셨잖아요. 어느 정도 성공을 맛보셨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또 아이돌로 도전했다는 거? 그래서 프로듀스 48에서 아이즈원으로 활동을 하셨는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그 모습이 너무 멋진 거예요. 진짜 사쿠라님 진짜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버추얼 아이돌계에서 르세라핌의 사쿠라님처럼 되고 싶다. 딱.
아, 너무 좋죠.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사쿠라님처럼 된다니 너무 좋잖아요.
굉음이 났는데요, 옆에서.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요?
사쿠라님처럼 된다니 너무 좋잖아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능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버추얼계의 사쿠라를 되실 수 있도록 많은 노력과 많은 관심과 <laughs> 그리고 본인의 노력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세현님 한번 들어보죠. 세현님의 롤모델.
아, 저도 르세라핌 참 좋아하는데 뺏겼네요. <laughs> 르세라핌의 김채원 님이요. 채원 님은 좀 보는 것만으로도 좀 웃음 짓게 되는 약간 그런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점이 좀 닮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그
뭐야, 채원님 팬이에요? 왜 <laughs> 이렇게 옆에서 뭘 말하고 싶어서 안달이야.
네. <laughs> 여기 날
오케이, 오케이, 말해봐요, 말해봐요.
모찌모찌하신 엄청 그 귀여운 말랑한 그런 느낌이 있으시단 말이에요. 아, 그게 방금 떠오르죠 뭐예요. 아.
<laughs> 저는 제가 그런 느낌이 태어나서 한 번도 돼본 적이 없어 가지고 '아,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만약에 이제 저희가 프로젝트가 끝나고 아이돌 팀을 결성을 하게 되면은 르세라핌 같은 그런 느낌의 팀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고, 초이님은 사쿠라, 오케이.
<laughs>
그 다음에 <laughs> 세현님은 채원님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한번 해봅시다. 사이버 아티스트 프로젝트는 이번 연도 23년도 2분기까지 진행이 되는 프로젝트고요. 그리고 두 분이 보컬 트레이닝을 배우시면서 음악적인 능력을 지금은 키우는 중이시고, 전문적으로 이쪽을 다루셨거나 전공을 하셨거나 업무를 이쪽으로 보신다거나 그런 분들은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같은 아이돌을 꿈꾸는 그런 분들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두 분이 어떠한 결과물을 만들어낼지 그리고 어떠한 성장을 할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분이 이 사이버 아티스트가 끝나면 아이돌 그룹으로 활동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두 분이 버추얼 방송인으로 아니면 각자 이제 음악인으로 활동하실 수 있을지는 저희가 이제 진행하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런 노래를 커버해보고 싶다 하시는 노래들 있으세요 혹시?
저는 그 Blue Flame 너무 불러보고 싶었습니다. 네.
르세라핌의 Blue Flame.
네네네. 너무 좋아하는 노래라 가지고 한번 네, 커버해보고 싶었어요.
음. 아,
네.
근데 목소리가 너무 약간 그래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그 노래가 약간 좀 되게
개인적인.
네네.
좀 묘한 노래거든요. 약간 좀 청초하고 그래가지고 목소리랑 좀 잘 어울리는 노래 같아요.
왜?
나중에 한번 들어보세요, 윤도님.
<laughs>
그럼 블루 플레임에서 사쿠라.
<laughs>
아,
<laughs>
사쿠라라는 얘기 자꾸 하지 마세요. 정말 너무 좋아서 미쳐버릴 것 같단 말이에요.
<laughs>
뭐야? 그다음 또 다른 곡 있어요?
그 아이유님의 아이와 나의 바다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그게 뭔지 몰라가지고. 어떤 느낌이에요?
잔잔하면서도 되게 임팩트 있는 노래?
잔택.
네.
<laughs> 잔택.
<laughs> 이걸 받아주네.
네.
<laughs> 세현님은 뭐 어떤 거 해보고 싶으세요?
<laughs> 아, 저는 블랙핑크 분들의 스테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그 노래가 약간 다들 잘 모르시는 노랜데 블랙핑크 하면은 되게 막 파워풀하고 막 이런 것들 생각하시잖아요.
몰라요. 지금 처음 들어봐.
근데 그 노래는 약간 통기타 그 반주에다가 좀 잔잔한, 네네, 그런 노래를 하셨었어요.
그쵸 그쵸. 아, 진짜요?
근데 그 노래를 되게 좋아해 가지고 가사도 되게 좋고 그래 가지고 그 노래를 한번 해 보고 싶어요.
어. 어.
다른 노래는 그 요즘 그거 유행하잖아요. 혹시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어떤 거요?
이거.
하이프 보이. 아, Hype Boy.
네. 그래서 하이프 보이 한번 해 보고 싶습니다.
Hype Boy를요? 와, 아니 저 상상이 안 돼.
네.
세현님 목소리랑 하이프 보이랑은 뭔가 연관이 안 돼.
네. 아유, 저 그런 노래도 잘합니다. 그럼요. <laughs> 네, 그렇게 크게 반응하시니까 되게 취소하고 싶네요.
오.
<laughs> 네.
<laughs> 춤 같은 것도 이제 여러분 두 분이 뭐 춰보신 적 있으세요?
친구들이 저보고 항상 말하는 건데 여러분 그루트 아세요? 그루트?
I am Groot?
네.
알죠, 알죠, 알죠.
I am Groot.
예, 예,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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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그루트보다 춤을 못 춘다고.
<laughs>
그
막 이런 춤 있어요.
뭐야?
이런 춤. 이렇게 하는 춤
<laughs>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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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긴데요.
이렇게.
아이 진짜 뭐야, 씨.
<laughs>
아니 진짜 이런 거 있어요. 그루트가 이러고 있는 거 있어요.
아니 뭐 저게 뭐지?
너무 웃긴데요.
그럼 세현님은 춤 춰본 적 있으세요?
다쳤을 때 이후로 그 아예 춤을 거의 안 췄거든요.
네.
지금 몸이 다 약간 뚝딱이지 않을까.
사이버 아티스트 프로젝트 마지막 화의 자신한테 너가 이렇게 발전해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한마디 한번 남겨볼까요?
네. 음.
지금밖에 할 수 없으니까.
아.
초이야, 너가 제발 프로페셔널해졌으면 좋겠다. 지금 약간 방송 울렁증처럼 약간 조금 쑥스럽고 막 민망하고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갔을 때는 좀 능숙하게 그렇게 촬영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지금 막 아무 말이나 막 다 뱉고 있는 느낌이라서.
아니 긴장되는 사람이 그렇게 르세라핌 내역이 나오면 이래?
<laughs> 왜?
아니 근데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너무 이렇게 흥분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laughs> 뭐야?
초이야, 네가 지금 많이 긴장해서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는지 하나도 모를 거야. 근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너 진짜 좀만 잘해주면 안 될까? 나중에는 우리 좀 더 이렇게 좋은 멋진 모습 좀 더 많이 보여드리자. 막 우악 우악 이런 거 말고 침착해지고 잘했으면 좋겠다. 난 네가 잘할 거라고 믿어.
자, 세연아.
너무 낯도 가리고 지금 말이 너무 없는데 너 자신을 좀 믿고 있는 그대로의 너를 좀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다. 자꾸 너무 소심하게 가만히 있지만 말고.
사이버 아티스트가 끝날 때쯤에는 조금 더 활발하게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무엇보다 두 분이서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보면은 두 분 공통점이 약간 그건 것 같아요.
네.
도전을 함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소심한 면도 있지만 그거를 내가 극복하겠다. 뭐 결과물이 어떻든 이 두 분의 도전은 아름답고 멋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꼭 이루실 거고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그리고 우리 제작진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응원해 주실 거니까 꼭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보자고요. 여기서 지시는 분 공포맵을 1인 클리어를 하셔야 됩니다.
긴 꿈을 꾸게 해. 이 맘은 작은 헤븐 춤을 추곤 해.
<laughs>
<laughs> 아, 너무 열심히.